자, 봐봐.
네.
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.
네.
이거는 t에 대한 함수야, x에 대한 함수야?
T에 대한.
이건 x에 대한 함수지.
어,
이건 x에 대한 함수지.
네.
왜 그러냐면 얘를 적분하면 t에 대한 식이겠지만 윗끝 대입해서 아래끝 대입하면 되지.
아, 네네. 네.
이거를 hx라고, x에 관한 함수니까. 이거 가지고 원래 함수 hx의 그래프 그릴 줄 알겠어? 이거 가지고?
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해봤어? 많이 해봤어? 이런 거? 이런 행동?
그냥 그려져 있는 것만, 그냥 그려져 있는 것만 바꾸고 그려보지는.
많이 안 해봤어요? 아, 그랬구나. 야, 그럼 3등급 나온 게 신기합니다. 야, 그럼 3등급 나온 게 신기합니다.
오? 아, 안 돼.
갈 길 멀어요.
아, 수학.
그러니까 개념이 완전히 탄탄하지는 않다고 봐야 되고요.
아.
아, 그래요?
예, 조금만 더 자세히 얘기하면 3, 4등급 학생의 전형적인 모습, 되게 부실해요. 부실해요. 모르지는 않는데 대단히 부실해요.
음.
그리고 또 하나, 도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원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는 그냥 특히 미적분 <laughs> 선택자라면 그냥 공기와 같은 거예요.
네.
매일 했어야 돼요. 근데 안 해봤다 그랬어요, 심지어. 그려져 있는 것만 보고 해석할 줄 알았지 내가 도함수 그래프 가지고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안 그려봤다 그랬어요.
많이 봤어요.
고3 생활을 정말 열심히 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.
열심히 했는데. 아니, 근데 너무 열심히 했는데.